다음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여긴 또 뭘까요?
이번에 도착한 곳 역시 많은 손님으로 가득한 한 음식점인데요.
맛집인가요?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이곳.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메뉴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여기 면 요리가 진짜 맛있어요.
면발이 쫀득쫀득하게 엄청 맛있습니다.
하나같이 입을 모아 극찬하는 이곳의 자랑은 다름 아닌 면발. 어우, 맛이 궁금한데요.
메밀국수.
생동감 있어요. 살이 진짜 완전 활어같이.
일반 면보다 훨씬 되게 건강한 맛이고 엄청 쫄깃쫄깃하고 탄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주방장님 손맛이 장난 아니에요. 짱입니다, 한마디로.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남녀노소 모두가 인정하는 면발의 맛.
남녀노소 다 즐기고 있는 맛집이에요.
그 비밀을 알아내고자 주방으로 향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국수 면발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다 직접 만드신 거죠?
저희가 뭐 만들었다 할 수도 있고 <laughs> 안 만들었다 할 수도 있고.
자가 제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뭘까요?
면 뽑는 거는 담당이 따로 있습니다.
담당이요?
여기로 오십시오.
직원이 있나요?
누굴까요?
어? 아니 이건 기계 아닌가요?
어허.
전자동 제면기입니다. 면 뽑는 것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기계가 뽑아줍니다.
오.
전자동 기계로 국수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온 사나이 이동철 대표입니다.
야, 극찬이 이어진 면이었는데.
2015년부터 우리가 개발해서 만들어갖고 한 10년 사이에 한 4만 대 넘어 팔았어요.
우와.
직접 개발하셨군요.
그렇다면 어디 면 한 번만 뽑아봐 주세요.
국수집 사장님이 아니시네요.
180g으로 해서 한번 뽑아볼게요. 시작 버튼 하나만 누르면, 시작 버튼만 누르면
오, 이게 뭐예요? 어머, 어머.
바로 이제 국수가 나옵니다.
오, 나온다. 우와.
네, 사람이 반죽할 필요 없이요. 10초에서 20초 사이에 1인분씩 가루하고 물하고 순간적으로 반죽통 걸쳐서 순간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우와.
너무 편리한데요?
이동철 대표의 전자동 제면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물과 밀가루뿐인데요. 제조할 국수에 맞는 제면 가루를 넣고 원하는 굵기에 따라 칼날을 교체해주면 버튼 터치 한 번에 반죽과 제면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네?
야, 여러 종류로.
국수 시장을 뒤흔든 이동철 대표만의 남다른 기술력은 많은 요리사들에게 큰 힘을 주고 있다는데요.
제 같은 경우는 20년 이상 그 전부 수제면을 숙성해가지고 밟고 그 다음날 다시 제면하고 이런 거 하다가 이거 기계만 있는 것 같으면 나에 관계없이 내가 하고 싶은 만큼 계속 할 수도 있고.
과연 면 요리가 완성되기까지 얼만큼의 시간이 소요될까요? 국수 3인분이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한번 측정해 봤는데요.
주문 받고 나서
1분 만에 면이 삶아지기 시작하고 삶아진 면을 깨끗하게 씻어낸 후 그 위로 고명이 하나둘 올라가며 서서히 완성되어 가는데요. 그렇게 약 8분이 되어갈 때쯤 총 3그릇의 국수 서빙이 완료됐습니다.
8분도 안 걸렸어요.
빨리 먹고 또 바로 일하러 갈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맛이 균일하고 언제 어느 시간대에 와서 먹어도
같은 회사
이게 중요하죠.
음식을 조리하는 요리사와 맛을 보는 고객 모두가 만족하는 이동철 대표만의 편리한 기술력이 첫 번째 한수였습니다.
이게 속도만 빠른 게 아니고 맛있다고 하니까 일단.
그날 오후 어디론가 급히 이동하는 이동철 대표. 그렇게 약 1시간을 달려 경기도 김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리 기계 조립 공장.
아, 그렇군요.
우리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뭐 기계를 다 전체적으로 만들고 있죠.
그의 기술력이 하나의 제품으로 탄생되는 곳인데요. 그가 이 일을 하게 된 데엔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뭘까?
10년 전에 한국 외식업 시장이 엄청 안 좋았었잖아요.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10년 전 인건비 상승 문제로 국내 외식업계엔 위기가 찾아왔었는데요.
저희가 원래 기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외식업 하는 분들한테 어떤 기계를 제작해서 도움이 되겠는가 연구 끝에 인건비를 절약하는 이 국수 기계를 한번 개발해보자 하고 하게 된 계기가 됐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세상에 나오게 된 그의 기술력. 자신이 개발한 만큼 관리부터 상담 그리고 판매 영업까지 모두 직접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밑에 내려갈게요.
손님이 오셨나요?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이쪽이 공장인가 봐요?
예, 예, 예. 올라가 보십시다. 기계 구입하고
초면이신 것 같은데.
공장 방문 오신다 해가지고 오늘 오신 겁니다.
이런 분들은 한 대 사시는 분들 아닌데.
제면기 조립부터 작동 원리와 조작 방법까지 하나하나 고객이 이해하기 쉽도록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데요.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만든 제품이라 누구보다 그래도 자신 있게 다 얘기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직접 와서 지금 설명해 주는 겁니다.
생산 공정부터 오픈해서.
가게까지 모시고 가서 기계에서 나오는 면을 대접까지 시켜서 만족될 때 이제 선택을 하시라는 뜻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기계에 대한 이해도나 그다음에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제일 궁금했는데 직접 뵙고 말씀을 들어보니까 많은 도움이 됐고요. 그다음에 기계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생겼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차별화된 전문성과 틈새 시장을 공략한 참신한 아이디어가 이동철 대표의 두 번째 한수였습니다.
아유, 기계 잘 봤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대표님도 좋은 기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힘을 받고 갑니다.
네. 구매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네.
한 달, 두 달 사용한 후에 전화를 해봅니다. 저희가 확인을 해봐요. 어때요? 하면 아, 편하고 참 좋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까지 인사까지를 하더라고요. 그럴 때 참 보람을 느끼죠.
뿌듯하실 것 같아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성공을 이뤄낸 김옥희 이동철 대표의 앞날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